항상 이 수안보를 기억해 주시고 찾아주시리라고 저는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. 여러분, 수안보 많이 사랑해 주실 거죠? 네, 고맙습니다. 계속해서 이어지는 2부 무대 다 함께 즐겨주시고요. 남은 저희 수안보 온천제 프로그램도 함께 즐겨주시기 바라고, 또 고향으로 대구로 돌아가셔서 야, 수안보 가니까 정말 다른 곳에서 볼 수 없는 우리 그런 프로그램을 즐겨봤다, 이런 선전 많이 많이 해주시고 저희가 준비한 이 무대에서 또 이 프로그램에서 수안보의 새로운 정을 또 느껴가시길 바라마지 않습니다. 다시 한번 참가해주신 참가자 여러분, 또 응원해주신 가족 친지 여러분, 관광객 여러분, 주민 여러분 대단히 감사드리고요. 또 애써주신 우리 스태프 여러분께 감사 말씀을 드립니다. 여러분 사랑합니다. 수안보 사랑해 주십시오. 네, 고맙습니다.